가위를 돌리는 방법, 손의 동작 1번과 2번. 자, 검지를 약지로 튕겨준 상태에서 꺾고 180도 회전을 시켜주는 게 1번과 2번 손의 동작입니다. 1번과 2번. 자, 연결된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과 2번을 사용해서 blunt, 1번과 2번을 사용해서 포인트, 1번과 2번을 사용해서 down, 1번과 2번을 사용해서 사이드, 1번과 2번을 사용해서 up, 1번과 2번을 사용해서 rolling, 1번과 2번을 사용해서 effect, 1번과 2번을 사용하지 않고 역스롤링을 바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 여러가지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 상태에서 180도로 회전시켜주는 그 방법도 있습니다.